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교사님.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오랜만에 저희가 오늘 또 선교 리포트로 찾아뵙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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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좀 코로나 때문에 오선교사님을 같이 이제 도시락 싸게 데리고 가지 못하니까, 네, 오랜만에 이제 제가 맨날 선교 리포트를 하곤 했는데, 오늘은 또 한번 이렇게 인사를 드려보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바로 뒤에 보이는 곳이 저희가 처음,
네, 그렇습니다. 여기가 저희 이제 옛날 구선교센터죠.
그렇죠. 옛날 선교센터야. 그렇죠, 여기. 그래, 요거를.
요거밖에 안 됩니다. 지금 이제 여기 다른 분이 이제 사시고 계시기 때문에, 어머, 네.
네. 그리고 저 이제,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좀 반듯하게 수리가 돼서 그랬는데 옛날에는 굉장히 허름했죠, 저희가.
네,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 선교센터에 이어 저기 노란색 건물 보이시나요?
그렇죠.
네.
위에 이제
네, 여기가 이제 저희 현재 선교센터입니다.
선교센터죠.
네.
그리고 지금, 10년 전에는 여기 뭐 아무 집도 없었잖아요. 여기 다.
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다 아무것도 없었죠.
벌판이었고, 그 다음에 나무만 가득했고, 쓰레기가 <laughs> 많았죠.
그렇죠? 대나무가 여기 많았었는데 지금은 다 집들이 이렇게 들어왔네요.
네네네. 네. 네, 집들이 많이 들어오고, 외지에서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네, 오게 되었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왔. 오늘 이제 이렇게 인사드린 이유가 있으시다면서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정말 이렇게 기도하면서 섬겼던 여기 이제 저희 마을 끝에 보면은 제일 끝집이 있는데요.
네.
집이라고 할 수도 없을 만큼 거기에 이제 아이들 3명하고 엄마랑 할아버지랑 살고 계시는데 거기에 이제 쓰레기를 주워서 살고 계시거든요.
그렇죠? 네.
이제 그 아이들이 피부병이 나을만 하면 또 다시 또 번지게 되고 그래서 정말 집의 환경이 너무너무 안 좋아서 저희가 계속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 집을 고치고 이 환경을 좀 위생적이게 해서 이 아이들을 좀 따뜻하게 키우고 싶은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가정에 축복을 허락하여 주세요. 저희가 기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자카르타의 한 집사님의 사랑을 통해서 또 그 기도 응답을 <laughs> 들어주셔가지고 오늘부터 그 사랑의 집수리를 시작하게 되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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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선교센터에서 얼마 멀지 않거든요.
네. 집수리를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가서 자세한 소식을 한번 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앞장 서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네,
저기 또 바빠렘 있네요. 바빠렘! 바빠렘!
야, 소레.
야, 마마셀라.
야, 야, 이게 마마셀라고.
네.
여기가 이제 우리 겨울이네 집이죠?
네, 겨울이네 집 옛날.
오, 예.
<laughs> 야.
야, 우리 다 주민들이죠?
네.
네. 야, 그 선어.
옛날에는 여기에 집이 없었어요.
아, 없었죠.
네, 그런데 10년이 지나고 보니까 이렇게 많은 집들이 생기고 저희 마을에도 이제 얼마 전에 코로나 확진자가 나와서 많이 이제 조심하고 해서 이제 2주가 거의 이제 다 됐습니다.
네, 여기 집이 없었어요. 집들이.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야, 야, 여기가 저기 철인의 집이잖아요?
네. <laughs> 네, 철인의 집.
예, 집들도 많이 좋아졌죠.
여기가 이제 세대 소라.
그렇죠?
네.
세대소라 집이고요.
네.
여기가 이제 지금 오늘 가고자 하는 집실하는 곳인데 길이 없어요.
네.
이렇게.
네, 길이 없습니다.
네, 길이 없어서 조심해서 선교사님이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래서 정말 그 막 숲 한가운데
네.
지금 집이,
이렇게, 예, 저기 이제 외딴 집이 있는데 지붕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고, 네.
네, 그렇죠.
아, 지금 이제 여기 우리 선교센터,
직원들이 아침부터
네, 와서 이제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원래 살았던 곳은 이 오른쪽 부, 야, 지야, 여기가 엄마죠?
야, 시앙. 야.
여기 아이, 예.
네, 여기가 이제 엄마, 여기 아이.
이렇게 막내, 여기 막내고 여기 둘째.
네. 네, 아이가 4명이네요.
그렇죠.
네.
까까 그만아, 까까. 마이네.
마이.
언니들은 놀러 갔다고.
네.
그래서 이제 여기가 원래 살던 곳이에요.
<laughs>
근데 여기 이제 옆에 집이 비어서 공사를 위해서, 어이!
네, 네. 네, 잠깐 이동하고. <laughs> 야!
야, 우리 또 봐야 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뭐 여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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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술이 남편이 여기 또 일하고 있죠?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 바닥에 저기 보시다시피 바닥에 타일도 안 되어 있고 여기가 숲이다 보니까 진드기들이 많이 생기고 저희가 얼마 전에 이불도 이제 새로 갖다 주고
안 되겠죠. 아유. 네, 줘봐, 네, 네, 신이, 신이, 신이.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다 새 걸로 교체를 했는데 네, 네, 굉장히 심하죠.
네. 신이. 그렇죠? 여기 이제 아이 발을 보시면은, 네, 이렇게
네, 저희가 약을 이렇게 바르면 그때 또 낫는가 싶더만은 다시 재발을 하게 되고, 네.
또 재발이 되죠. 왜냐면 이런 환경에서 여기 지금 창문도 없는데, 여기 다 창문 닫았던 합판을 지금 이쪽으로 옮겨서 이 옆집에 달아가지고 임시로.
네. 네. 네, 이쪽으로 옮겨서, 네, 잠깐 임시로 이 옆집에 거주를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잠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네.
여기 뭐 이렇게 쓰레기, 이거 이제 여기 할아버지가 쓰레기 줍다 보니까 집집마다 돌면서 남는 바닥 타일을 주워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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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주워와서 조금씩 조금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또 순덕이 아빠가, 여기 순덕이 아빠가, 네, 순덕이 아빠가, 네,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여기 이제 이것도 벽돌도 다 안 쌓여 있었어요.
네, 순덕이 아빠. <laughs> 네. 네, 벽이 뚫려 있죠.
그렇죠. 이걸 다 올리지 않아가지고.
여기가 사실은 화장실이고, 네.
그렇죠. 여기가 화장실이고.
저기가 이제 부엌이라고 할 수도 없을 만큼.
Ini dapur, Pak.
Ya, ini dapur.
Tadinya.
Ya, ini tadinya dapur. Sekarang pindah posisi lagi.
아, 네. 여기가 지금까지 부엌으로 썼었는데,
Kamar mandi pindah ke sini. Nanti habis kamar mandi pakai dapur.
아하.
중간에 화장실이 있으니까 구조도 안 좋고 해서 화장실을 맨 뒤로 옮기고, 이제 부엌을 좀 넓게, 그런 구조 변경 작업까지 우리,
네. 네. 네, 네, 네. 네.
Rubah posisi, rubah posisi.
네.
아, 예, 바르테가, 예.
우리 마을 반장님께서, 네.
Ya.
네.
Hatur nuhun.
아, 뚫어놓은, 이렇게 해서 저희가 사실은 오랫동안 기도를 했었는데, 지난주에 그 알지 못하는 조집사님이시죠?
야, hatur nuhun. 네. 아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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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집사님께서 정말 이곳까지, 네, 사실은 어린 자녀, 두 자녀를 키우고 있고, 지금 남편분은 현재 칼리만탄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네. 찾아오셔서. 그렇죠.
근데 그 집사님께서 코로나가 지금 많이 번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두려움도 있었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그 사랑이 선교 헌금을 전달하고 싶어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간절해서 이곳까지 직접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오셨어요. 네.
그 용기가 너무 대단하고 너무 감사드리고, 또 우리 믿음의 동역자분들도 정말 알게 모르게 또 이곳에 사랑을 전달해 주셔서 저희가 매일마다 또 도시락 나눔 사역도 할 수 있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대단하죠?
네, 그렇습니다. 여기 이제 정말 이분들이 생계가 없어서 너무 생계가 어려워서 힘든 가운데 있었지만은 정말 쓰레기를 주워서 하루하루 먹어서 겨우 이제 살아가고 있었죠.
살아가고 계셨죠. 네.
그런데 이제 저희가 도시락 나눔 사역을 하면서 이곳에도 이제 도시락을 이제 저희가 배달을 하고, 정말 여러분께서 주신 그 사랑이 예수님의 그 사랑을 알릴 수 있는, 이곳에 알릴 수 있는 또 기회로 되어서 이 어려운 시대에 이 아이들에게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어서 저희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여러분 끝까지 기도해 주시고 이 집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그 비용이 끝까지 잘 또 헌신이 이어져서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네.
그렇죠. 사실은 지금은 이제 저희가 이 천정도 보시겠지만 알겠지만 철판이에요.
네, 그래서 굉장히 덥습니다.
어디서 철판을 들어다가 덥고 비가 오면 소리가 요란하고 낮에는 엄청 덥고 또 이게 천정도 마감이 안 되시죠, 아시다시피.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햇볕 뜬 날은 어마어마하게 뜨겁습니다.
너무 그렇습니다.
저 밑이 프라이팬 마냥.
네.
일단 저희가 지금은 전체를 수리는 못하고 바닥하고 여기 창문 다는 거, 그리고 화장실 뒤로 옮기는 거, 요 정도 비용인데 또 이렇게 뭐 하나님의 사랑을 더 부어주시면 뭐 지붕까지 못 고칠 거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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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네. 네. 네, 지붕도 이제 바꾸게 되면은 좀 아주 더웠던 이 태양의 열기가 굉장하거든요, 여기가.
네. 더 낫죠. 그렇죠. 그렇죠.
그 지붕이 바뀌어지면은 그래도 이제 조금 시원하니까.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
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께서 또 이곳을 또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아마 먼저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끝까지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사랑이 끊어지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완벽하게 이곳에 나타날 수 있도록 여러분 응원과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상 인도네시아에서 날아온 비둘기의 오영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Perempuan.
<laughs>
<laughs>
아유, panas.
아이고.